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경명입니다. 요즘 또 송년회 철이라 술들 많이 드실 것 같은데 저도 오늘 또 약속했네요. 어제 그저께 또 많이 먹었는데 인생 뭐 있습니까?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은. <laughs> 하여튼 뭐 건강 유의하시고 이럴 때 조금 또 자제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나이가 나이인 만큼 또 친구들도 많고 하는데 많이 잘랐어도 12월 달에는 어쩔 수 없더라고요. 형님들 요즘에 또 경기도 안 좋은데 조금 술은 자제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요즘에 뭐 달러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지고 그 중고차도 매년 뭐 겪는 거지만 12월 달에는 괜찮은데 조금 껌껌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중고차 연구소는 끄떡없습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아주 따끈따끈한 차량 또 가져왔는데요. 뭐 오일 갈고 어차피 점검을 해야 되니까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제네시스 BH340 럭셔리죠. 그리고 연식도 2010년 1월에 2010년 형식, 키로수가 짧아요. 10만 8,031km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또 휘발유에 썬루프였네요. 검정색 바디를 가졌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사고는 W가 좀 많네요. 앞에 서포트는 단순 교환이고 본넷 W 이제 도색을 한 거죠. 휀다 W, 뒷문 W, 뒤 휀다 W, 백판넬 W, 그 다음에 뒤 휀다 W, 그 다음에 뒷문 교환. 또 이거 W가 많고 단순은 두 개예요, 두 개. 단순 교환은 서포트하고 뒷문. 근데 W가 많아가지고 백판넬 때문에 사고는 있는 걸로 찍힙니다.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라이트도 보세요. 아주 깨끗하죠? 요 위에만 조금 눈곱 낀 것처럼 돼 있는데 이 정도는 그냥 애교죠, 애교. 자, 엠블럼도 전 차주분이 교환해 놨네요. 그릴 역시도 흠집 까진 거 없죠? 그 다음에 양쪽 안개등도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격, 센서 4개 견인고리 돼 있죠? 그 다음에 위에 몰딩도 양쪽 괜찮은데요? 반바도 단차 까지거나 기스 없습니다. 아, 여기만 조금 터치한 적 하나 살짝 보이는데요. 본네트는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이 아주 끝내주네요, 끝내줘. 자, 그리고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있죠? 큰 돌빵 없고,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이 없습니다. 타이어도 50%, 오, 좋아요. 휠은 여기만 좀 쓸렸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죠? 앞문 볼까요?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여기가 살짝 좀 눌렸네요. 눌리고 그 대신 뭐 터치한 자국 같은 건 없어요. 깨끗하고 손잡이도 이상 없죠? 몰딩도 앞뒤로 물때라든가 파리똥 없어요. 뒷문은 날파리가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대여섯 개 여기 이만큼 있는데 여기는 실기스 보이고, 이게 사선으로 봐야만이 표가 나고, 이건 문콕은 뭐 사실 전체 할 수가 없으니까. 자, 스태프도 보니까 양호하고요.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습니다. 뒤에 휀다 역시도 휀다는 뭐 아주 좋아요. 날파리, 모기, 파리하고 여기만 터치한 자국 하나 보이고, 타이어도 뒤에도 뭐 50%네요. 휠은 여기만 좀 싹 조금 쓸렸고, 뒤에도 보시면 이제 대류등 LED죠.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격고, 오, 엠블럼도 뭐 앞뒤로 좋고요. 반바 그 마후라 2개 돌출이고, 센서는 4개 견유글이 돼 있죠. 여기만 조금 뭐 때인가? 때가 터치한 자국이 좀 보이는데요. 그 다음에 몰딩도 여기가 끊기거나 뭐 흠집은 없네요. 다행히. 조금씩 조금씩 칠한 여기 자국만 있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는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널찍하고, 그 다음에 타이어는 뭐 사용감 좀 있고, 공구도 다 돼 있죠. 공구 돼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스크치한 거 없습니다. 뒤에 이제 카메라도 이상이 없네요. 아, 카메라가 참 안 나온다. 보니까 내비가 고장이 나가지고 내비는 이제 해놔야 될 것 같고, 외관, 트렁크는 뭐 본네트하고 트렁크는 끝내주네요. 돌방 문구 스크래치 없고 터치한 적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고, 샤크 안테나도 뭐 이상이 없네요. 깨끗하고요. 뒤에 휀다는 여기만 조금 이렇게 살짝 눌렸는데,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반바가 여기도 좀 터치한 자국하고 휀다하고 같이 있네요. 같이 있고, 타이어는 50%, 그 다음 17인치죠. 휠은 뭐 깨끗한데요. 쓸리거나 까진 거 없습니다. 뒷문도 보시면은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네요. 없고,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고, 몰딩 깨끗하죠? 몰딩. 앞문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 안 보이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스테프는 여기 뭐 실기스만 하나 보이죠? 심한 건 아니고요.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습니다. 마지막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 타이어는 50%에 휠은 하나, 두 군데가 좀 묻은 것처럼만 돼 있죠. 아, 휠은 좋네요. 그 타이어도 50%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흠이 이제 운전석 뒤에 뽀글이처럼 뭐 날파리가 대여섯 개 되는데, 그거 외에는 아주 뭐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깨끗합니다. 별은 그래도 뭐 7개죠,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볼까요? 썬팅 2개. 하얗게 된 게 이제 모래처럼 2개 있는데, 이거 외에는 뭐 아주 상당히 여기만 조금 이게 뭐 묻은 것처럼 돼 있고, 도어 트림 끝내주죠? 우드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고, 도어 캐지 까칠한 거 메모리 시트 돼요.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되게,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오, 때 하나 없네요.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인데 스피커도 뭐 흠집이라든가 깨진 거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VDC 계기판 조절 스위치, 핸들 전동 틸팅, 오, 작동 잘 되네요. 전동 시트도 이상이 없고, 시트도 뭐 주름이라든가 까지거나 기스, 오, 좋아요. A급이네, A급. 목받이도 뭐 상당히 좋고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좋죠? 오, 팔걸이도 깨끗하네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주름이나 뭐 때 까지거나 기스 하나도 없어요. 아주 A급, 특A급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상무 아주 좋아. 안에 들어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스마트 키는 두 개인데 건전지가 없나 봐요. 이거는 제가 또 오일 갈면서 해놓을 거고요. 전동 틸팅은 이렇게 딱 올리면은 작동이 잘 되죠. 잘 되고요. 우드 핸들, 핸들도 뭐 이게 사용감 별로 없네요. 깨끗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되죠? 핸들 리모컨. 키로수가 10만 8,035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아주 깨끗합니다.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테이핑 본드 묻은 적 하나 없네요. 컵홀더, 열선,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배터리 시가잭 12V, CD, 프로트 에어컨이죠? 내비가 좀 흐리죠? 안 나오고, 후방 카메라도 내비는 또 수리해 놓겠습니다. 하이패스 정품 되죠? 그 다음에 매트, 코일 매트, 우드는 여기만 뭐 묻은 것처럼 돼 있고, 안경집 이상 없고, 실내등도 다 잘 들어오고요. 블랙박스는 아예 없네요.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면은 썬팅 거미줄처럼 하나, 그거 외에는 아주 깨끗해요. 도어 트림도 상태 좋죠? 우드 까지거나 기스 없고, 도어 캐치 까칠한 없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스위치 옆에 우드 역시도 흠집 하나 없네요. 도어 트림 부들부들한데요. 먼지때 없고, 스피커도 메인인데 뭐 깨지거나 기스 없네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 여기는 에어백에 팔걸이도 뭐 아주 기스 하나 없죠? 또 열선에 오디오 조절 스위치, 사물함, 시가잭 12V 스키리스 공간까지, 컵홀더도 이상이 없고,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매트는 이제 코일 매트고, 목받이가 아주 끝내줘요. 뒤에 시트가 앞뒤로 아주 진짜 사용감 없고 먼지때 뭐 기스 해진 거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뒤에도 여기 스피커는 하나 돼 있고, 천정도 먼지때가 없습니다. 실내 이 정도면요 아주 끝내주네요. 별 7개 기똥차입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는 뭐 제가 수리해 놓을 거고요.
엔진미 미션미는 좋아요. 이 정도 제네시스 대형 세단 이럴 때 한번 타야지 언제 타겠습니까? 엔진미미 미션미미도 떨리는 거 없고, 등속적인 도무기야도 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이 아주 상태가 보세요. 출렁출렁 잡소리 하나 안 나고, 타이어도 50%. 오, 이 차량 뭐 좋은데요? 1년이면 제네시스를 몇 대를 출고하는데, 자, 미션도 튀는 거 없이 아주 상태 좋고요. 출력도 뭐 힘이 넘치네, 넘쳐. 자, 하체 또 중요하죠. 하체 한번 데크보도 짱짱합니다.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암, 노암도 뭐 다 소리 안 나고, 썬팅은 안 돼 있네. 열차단 썬팅. 자, 브레이크 보들도 정상이고요. 하체도 제가 또 계약하시면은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고, 또 뭐 탁송 받으시거나 또 계약하시면은 또 지정업체에서 떠가지고 또 하체도 동영상 보내드려야죠. 뭐 밟아볼까요? 브레이크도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드럼도 뭐 아주 소리 나는 거 하나 없어요. 깨끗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고. 이야, 차 잘 나가네요. 조용하니. 언덕도 스무스하게 돌아가고, 직선 코스 또 밟아볼까요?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딱딱 소리 나는 거 없고. 오우, 차 조용해요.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우회전 쏠리거나 잡소리 안 납니다. 주행 성능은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보세요. 와, 엔진이 기똥차네요. 정상적 소리, 부드럽고 닫고 조이고 기름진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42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450 정도는 해야 또 괜찮은 타산이 맞는데, 420에 해서 또 내비 해드리면은 뭐 사실 뭐 남는 것도 없지만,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은 차 샀다고 하시면은 그걸로서 저는 또 행복을 느껴야죠. 뭐.
자, 이 차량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30만 원 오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버스 지나간다면 흔들어봤자 의미 없다 했잖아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또 두 가지 약속한다 했잖아요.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젯밤에도 2078인가 sm5 또 계약금 들어왔는데 아침에 또 잔금까지 싹 들어왔네요. 오늘 탁송 보내드리고, 중고차 연구소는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많이 좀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고차 연구소 김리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